이번 시간에는 초나라, 연나라, 제나라 멸망 및 선비족과 망진자 호화 만리장성 봉선의식에 대해 밝혀드리겠습니다. 초나라 멸망. 초나라의 선조는 전옥고향으로 고시의 선조라고 했습니다. 평안도 이산과 전라도 정읍의 군명 초산이란 제후국 초나라가 있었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전라도 정읍의 누정을 인용해보자. 전라도 정읍의 누정인 정자 이름을 낙성이라고 합니다. 바로 낙양의 성이 낙성입니다. 낙양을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것은 여불위였고 이 낙양의 성인 낙성에 초나라가 있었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동대문이 있었던 곳이 낙산으로 낙양에 있는 산이 낙산이 됩니다. 경도인 서울의 동대문 너머가 바로 역사 속의 낙양이었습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삼 년 진나라 대장 왕존과 목모는 초나라 도성을 함락시키고 초왕 부추를 사로잡고 초나라를 멸망시켰습니다. 이후 진나라가 멸한 초나라에서 초한제의 영웅 항우가 등장했던 것입니다. 연나라 멸망. 연나라가 있었던 곳이 한양이라고 했습니다. 목원시고의 연산가를 인용해 봅시다. 제후국 연나라가 있었던 곳이 연산입니다. 서경잡기 동서문화터 임동석 역주의 종남산 화개수 일절을 인용합니다. 종남산에 있는 나무 중에 백척이나 높이 곱게 뻗어 있으나 곁가지가 없는 곳이 있다. 나무 꼭대기는 가지가 빽빽하게 얽혀 있어 마치 수레덮개 같은 모습이고 나뭇잎은 푸른색 붉은색이 반반으로 쳐다보면 알록달록 빛이 섞인 것이 마치 비단에 술을 놓은 듯하다. 장안 사람들은 이를 단청나무라고도 하고 화개나무라고도 한다. 연산이 있었던 한양과 장안은 동일한 지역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여기에 화개란 바로 종남산을 의미합니다. 바로 경도인 서울에 있었던 천하의 맞산인 남산입니다. 화의를 제압하는 한 도읍은 영흥 출신의 이성계라는 진인이 일어나서 하북을 평정하여 권력을 장악해가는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달을 잘 지어가고 있는 고유한 천하에서 첩첩의 관중에 왕부를 차리는 명분으로 바로 자신들이 박달의 세상과 그 질서를 지키는 박달인이라는 명칭을 붙이고 그 수도와 산과 강에다가 박달이라는 이름을 갖다 쓴 것이죠. 화의를 진압해서 한 도해를 이루었네. 이 식구가 화와 이의 정확한 의미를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중원과 천하 전체를 다 제압했다는 의미이지요. 천산이란 천안에 있는 산으로 천안과 안주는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역으로 천황님이 계셨던 천황사가 있었고 안주에 있었던 성이 안시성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봉회는 봉상과 통하는 어구입니다. 날개치는 회나 날아오르는 상이나 같은 뜻이 아닙니까? 연산이 바로 봉상에 있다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봉상에 오동나무가 가득 우거져 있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고 그래서 그 지명이 봉상이 되었던 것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봉상 팔 권의 제오수 동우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봉상팔근의 동호를 보면 이 연산가의 연산이 봉상에 있는 것이라는 것이 확실합니다. 소식도 동호에서 이 봉상 지역의 많은 오동나무와 봉황을 언급하며 봉상이라는 이름의 연원을 멋지게 잘 설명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봉상이 고지대라서 털옷을 입는 유목지대로서 우유를 식사의 기본으로 하는 지역인데 생선회도 즐기고 비단옷을 입는 안온한 귀족 문명의 도입과 그 유행을 말하고 있습니다. 용문산이란 여주와 예천에 있었던 산으로 용지역인 영주 용성에 들어가는 입구로 용지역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위에 연산가의 종산이란 말은 종산을 못 알아보게 변주한 말입니다. 그것은 종남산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서울의 남산을 남해라고 이름 지으면 그것은 맛산이 맞습니다. 천하의 조정이 있는 조정이 되는 산이라는 말입니다. 중원이란 천하의 중심 천부가 있었던 곳의 지명으로 종남산에서 연산 전체로, 중원 전체로, 천하 전체로 질서를 잡아가는 명조선의 개조 과정을 그림처럼 그려내고 있습니다. 산하 행인들은 조선이 고려를 멸한 역성혁명을 개탄하지만 천하 세상이 깨끗해졌다고 자부한다고 했습니다. 동해란 동쪽에 있는 바다가 아닌 태양주 박주인 고죽국 해주의 동부지역이 동해입니다. 연산가의 연산이 바로 제후국 연나라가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칠 년 연나라 태자 단의 사주에 의한 형가의 진앙정에 대한 암살 미수 사건 이후 진앙정의 분노는 대단했으리라. 강국 한조위 초를 멸한 진나라는 기원전 이백이십이 년 드디어 지근거리 연산 너머에 연나라를 침공해서 연왕 희를 사로잡아 연나라를 멸망시켰다. 제나라의 멸망. 제나라가 있었던 곳은 경도인 서울로 귀성인 제주라고 했습니다. 강태공의 제나라도 진시황제의 파죽지세에 밀려 수백 년간 지켜온 법통이 끊어졌던 것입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진시황제는 제나라마저 멸망시켜 진왕 조정이 황제가 되는 것을 반대했던 육국은 모두 멸망되고 천하를 통일하였던 것이다. 선비족. 역사 속에 등장하는 오랑캐라는 존재는 우리가 넓은 가슴으로 우리의 역사를 대할 때 얼마든지 그들의 존재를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 속에 등장하는 오랑캐는 현재 천하를 장악하고 있는 집권 세력의 이전 패망 세력을 지칭하는 용어로서 이전 패망한 왕조는 나라가 없어졌으니 그들이 사용했던 왕조의 이름을 사용할 수 없어 새로운 이름으로 이들을 지칭 또는 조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나라에서 오랑캐 융은 패망한 상은나라의 세력이며 동주에서 패망한 서주의 세력이 북흉노로 불리고 진나라에서 진나라에 패망한 육국인 동주 한조위 연제가 흉노 또는 선비족이며 후한에서는 신나라에 패망한 전한 세력이 남흉노로 불렸던 것입니다. 상기와 같이 오랑캐란 이전의 패망 세력 또는 반란 지역의 세력이었으나 이들을 오랑캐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호칭하면서 국가 대 국가의 전쟁으로 비하했던 또는 조작했던 것입니다. 현재 존재하지 않는 오랑캐의 존재는 모두 허상일 뿐입니다. 진시황제가 천하를 통일한 이후 새로운 오랑캐가 탄생했으니 이들이 바로 흉노 또는 선비족으로 이들이 구분된 이유는 육국의 세력 중 유럽으로 이동해 새로이 국가를 건설한 세력이 흉노이고 그리고 이동하지 않고 중원에 계속 남아있던 세력이 바로 선비족으로 자리 잡았던 것입니다.
망진자호와 만리장성. 진시황제가 천하를 통일한 이후 기원전 이백십오 년 어느 날 인간의 기롱화북에 대한 예언서 한 권이 진시황제에게 전달되었다. 안에 쓰여있는 글은 망진자호로 진나라를 망하게 할 자는 호라는 것이다. 진시황제의 안색이 차디차게 변하면서 즉시 흉노족을 공격하라는 것과 만리장성의 건축에 착수하라는 특명이 대장군 목렴에게 하달된다. 그러나 앞불사 망진자 호의 호는 흉노가 아닌 진시황제의 아들 호외였던 것이 역사의 결과물입니다. 흉노의 오부체제가 바로 고구려의 오부가로서 이들이 주나라의 제후국 한위조 연제였던 것이다. 진시황제에게 멸망되었던 오국은 흉노라는 이름으로 진나라에게 대항하고 있었던 것이고 그 첫 번째 맹주가 바로 조나라의 후손입니다. 진시황제에게 멸망되었다고 전해진 한단의 조나라 태자가 대나라인 평양으로 이동해서 고구려 오부가와 삼한의 중심인 흉노의 두만선으로 즉위했던 것입니다. 진나라가 조나라의 호와 대인 평양을 점령했지만 곧 조나라가 다시 점령해서 태자 대왕이 다시 평양에 자리 잡은 것으로 이분이 한국 역사 북부여사의 해모수이며 흉노의 두만선우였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이백이십이 년 대인 평양이 진나라에게 다시 함락되면서 두만선우는 생포되고 역사 속에는 아들인 묵돌이 부친인 두만선우를 살해하는 것으로 조작했으나 역사 전편을 통해 부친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던 인물은 거의 없습니다. 흉노의 두만선우가 진나라에 생포되면서 오부가의 합의에 의해 새로이 흉노의 왕이 된 사람이 바로 묵돌이며 이후에 연제 출신들이 왕위를 독점했다고 합니다. 흉노의 지배세력 집단 중 연제가 바로 제후국 연나라와 제나라이며 주나라의 제후국들을 통일한 진시황제의 시대 흉노가 등장한 이유는 진나라의 정치 편제가 군현제로 이전의 제후국들을 없애고 군현제를 실시하니 이전의 제후국의 후손들이 정치 경제적으로 근거지가 없어지면서 진나라에 대항했던 것이 흉노로 조작되었던 것입니다. 흉노의 본거지도 오르도스요, 주나라의 기원도 오르도스 지방입니다. 오르도스는 알터인 코탄 카땅인 샤카의 땅, 박토, 부도라고 했습니다. 바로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이곳이 또한 태양주 박주인 해주의 고죽국이라고 했습니다. 흉노가 있었다고 하는 음산, 오르도스, 내몽골과 진시황제가 건축했다고 하는 만리장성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음산, 경기도 죽산의 군명이 은평으로, 은평에 있는 산이 음산인 것은 지리의 기본 상식으로 은평을 죽주라고도 합니다. 현 일본이 독도를 죽도라고 우기는 그 지명 죽주로, 죽도와 죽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역사를 조작한 일본에서는 독도를 죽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죽도의 실체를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찾아보자.
전라도 해남의 산천을 인용해보자. 죽도 황원현에 있다고 했습니다. 역사 속에 등장하는 죽도는 대나무가 자라는 일반 명사의 섬이 아니라 오직 하나뿐인 고유명사로 죽도가 황원현에 있다고 했습니다. 황원이란 황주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황해도 황주의 군명을 성성, 용흥, 대룡, 제안이라고 합니다. 이곳 황주와 신시개천의 무대 제왕의 도시가 있었던 성스러운 성성으로 샤카의 땅인 고고죽국입니다. 이곳에 흉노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독도를 죽도라고 우기니 독도의 지명도 살펴보자. 전라도 무안의 산천을 인용해보자. 독도가 나주 금강의 하류라고 합니다. 전라도 나주의 군명이 금성, 금산으로 이곳은 촉인 금도의 지명으로 독도가 촉인 금성에 가까이 위치되어 있었던 것이다. 소식적보다 매우 이상했던 점은 독도란 홀로독인 봉우리가 하나여야 되는데 현재의 독도는 동도와 서도로 쌍도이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 이왕 시작한 김에 울릉도까지 살펴봅시다. 강원도 울진의 산천을 인용해보자. 울릉도를 무릉이라고 합니다. 신증동국 여지 승람 경상도 칠원해현의 군명을 귀성 무릉이라고 합니다. 무릉이란 무주에 있는 능침으로 신시개천의 무대 천부가 있었던 귀성이었던 것이다. 오르도스는 알토, 알탄, 알땅으로 바로 박도, 불도, 부도, 박달의 하의 땅이라는 말이기도 했던 것이다. 오르도스는 아랄, 알, 랄, 터이기도 하다. 언어 관습상 아랄의 아는 존칭의 접두어로서 다른 의미는 없다. 그러면 랄해 혹은 랄수, 랄하가 되는데 랄이라는 말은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라오 혹은 랴오 혹은 라오가 되는 것이다. 그 만주어 발음을 한자로 고정해서 요화가 되고 그 요화인 위수 동쪽이 요동이 되고 서쪽이 요서가 되는 것이다. 주나라와 흉노가 있었던 오르도스가 신시개천의 무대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알토, 알탄, 카땅, 샤카의 땅이었던 것이다. 내몽골. 고려 왕건의 상계를 인용해보자. 상계에서 영주를 또한 내몽골 무춘이라고 합니다. 이것의 정체를 밝히면 역사 속에 조작된 내몽골의 정체가 드러날 것이다. 영주를 또한 조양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개천의 군명이 조양으로 익주와 익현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조양은 조선의 의미라고 했습니다. 무주에 있는 하천이 무천이면 능호가 무릉으로 무천이란 천부가 있었던 곳의 왕부의 기성이며 무릉도원이었던 것이다. 역사 속의 내몽골이 바로 우리의 지명이었던 것입니다. 만리장성. 진시황제의 최고 걸작품은 만리장성으로 이곳의 정체를 신증동국 여지 승람에서 밝혀봅시다. 평안도 의주의 고적을 인용합니다. 평안도 의주의 고적에 만리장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만리의 참뜻을 살펴보자. 평안도 귀성의 군명을 만년귀주라고 합니다. 만리장성의 본 의미는 천하의 중심인 천부가 있었던 만년, 만산, 만주에 있는 장성이라는 뜻, 즉 만리란 만이라는 동네가 현 중국에 이입되면서 러시아와의 국경을 분리하는 만리장성, 즉 만리의 거리로 변주되었던 것이다. 봉선의식.
천하를 통일하고 이 년이 되는 기원전 이백십구 년 진시황제는 봉선의식을 행하기 위해 태백산을 방문했습니다. 진시황제가 무력으로 천하를 통일했으면 그가 있었던 그 자리에서 황제가 되는 의식을 치르면 그만이지 꼭 태백산을 방문해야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태백산은 신시개천의 무대인 묘향 금강으로 그곳에서 하늘과 천부에게 고하는 제천의식과 천부로부터 왕부의 수당 인증을 받았던 것입니다. 주나라의 무왕이 상도 송도의 은나라를 멸하고 그 다음날 은나라 궁궐에서 제천의식을 했던 장면을 떠올려보자. 천황상제란 스키타이의 황제인 제석, 부처님 천부, 상제님입니다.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태백산을 방문해서 그곳에서 천하를 통일했다고 천황님께 고했던 것이다. 봉선이란 선을 이룬 분이 하나님과 천하를 대신해서 왕부를 인가하고 그 봉지와 권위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왕부를 인정하는 봉선의 주체가 진시황제가 방문한 천하의 중심 천조연해도의 무대 금성천부였던 것입니다. 다음 회에서는 진시황제의 아방궁과 진시황제가 돌아가신 곳과 진시황릉에 대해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